먼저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지드래곤 컴백 키워드 철통보안. 지드래곤이 오랜만에 컴백을 앞두고 철통보안이라는 키워드를 내세우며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컴백은 케이팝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으며 지드래곤은 이번 활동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방향성과 독창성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러한 철통보안은 그의 컴백을 둘러싼 비밀스러운 분위기를 더욱 강조하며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지드래곤은 그동안 여러 차례의 솔로 활동과 함께 그룹 빅뱅의 멤버로서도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독특한 스타일과 실험적인 요소가 가득해 항상 새로운 시도를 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컴백에서도 이러한 특징이 더욱 두드러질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지드래곤의 새로운 음악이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철통보안이라는 키워드는 단순히 보안의 의미를 넘어 지드래곤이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보호하고 있다는 메시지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번 앨범은 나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다며 그간의 경험과 감정을 담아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마음은 그의 음악에 깊이를 더할 것입니다. 지드래곤은 컴백을 준비하며 다양한 콘텐츠와 프로모션을 계획하고 있으며 그 과정에서도 철저한 보안이 유지될 예정입니다. 이는 그의 독창성을 보호하고 팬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지드래곤이 준비한 것들이 너무 궁금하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컴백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드래곤은 이번 컴백을 통해 사회적 이슈와 개인적인 이야기를 음악에 담아낼 계획입니다. 그는 내 음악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란다는 소망을 전하며 음악을 통해 소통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그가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책임을 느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지드래곤의 컴백 키워드 철통보안은 그의 음악적 비전과 독창성을 강조하며 팬들과의 신선한 소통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지드래곤의 새로운 음악이 얼마나 멋질지 기대된다는 팬들의 목소리는 그의 컴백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잘 보여줍니다. 지드래곤은 앞으로도 케이팝 씬에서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음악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컴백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어떤 새로운 모습과 음악을 보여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